안녕하세요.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. 오늘의 책은 피부 해결사 위니의 말랑 피부 만들기라는 책입니다. 네, 피부 관리 좀, 좀 관심이 있어서 이 책을 폈는데요. 어떻게 하면 합리적인 방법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, 책을 집어들게 되었죠. 인상 깊었던 팁 내용 몇 가지 공유드립니다. 첫 번째, 세안 후 피부가 당기는 건조감이 느껴진다면 오버 클렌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일단 미온수나 따뜻한 물로 세안을 하고요. 수분 부족 지성 피부시라면 세안제 없이 아침에는 어, 물로만 세수를 해도 괜찮다고 하네요. 세 번째, 운동해야 합니다. 운동으로 땀이 배출되면 모공이 확장되면서 자연스럽게 모공 내에 노폐물을 빼준다고 하네요. 네 번째, 운동의 효과가 참 많습니다. 땀이 항균 작용을 해서 여드름균도 죽이고 스트레스도 감소시켜줘서 스트레스 긴 피부 트러블도 감소시켜준다고 합니다. 거기다가 피부 세포도 재생시켜, 재생까지 촉진시켜준다고 하네요. 다섯 번째, 운동이 피부에 가장 좋은 약입니다. 네, 미온수, 세안, 운동. 어, 미온수, 세안, 운동. 이 두 가지 꾸-, 두, 두 가지만 꾸준히 해도 기본적인 피부 관리는 할 수 있겠네요. 이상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